오늘의 물건은 가성비 딱 맛집입니다. 개발진흥지구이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이러한 혜택을 받았겠죠. 밀양시청의 확인 결과 본토지에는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뿐 아니라 다세대 주택 건축도 가능하다는데요. 산외 우체국과 산외면 보건지소 사이 도로 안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밀양소방서 산동 119 안전센터와도 가깝습니다. 밀양 에스파크 골프리조트에서 물건지까지 2.3km로 차로 3, 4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87번지 토지에는 건축면적 1886.40제곱미터, 연면적 4716제곱미터까지 건축이 가능한데요. 이는 82.645제곱미터 크기의 다세대 주택을 57채 정도 지을 수 있는 규모입니다. 85-2번지 토지에는 건축면적 350.80제곱미터, 연면적 877제곱미터 규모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82.645제곱미터 규모의 다세대 주택 10채 정도가 나오겠네요.